안녕하세요. 심지이즈백입니다. 저희는 전세금 뺀 일억을 다 쓸 때까지 한 달 살기로 세계여행을 하고 있는 사십 대 부부입니다. 지금은 여행 이백십사 일 차이며 대만 타이베이에서 한 달 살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 한국에서 대만 카스테라 열풍이 불었을 때 마침 지인이 대만 카스테라 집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엄청 자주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순간에 기생충의 송강호도 망해버린 폭망의 아이콘이 되어버렸는데요. 오늘은 그 대만 대왕 카스테라의 원조를 찾아서 단수이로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와 함께 따뜻한 대만 단수이 여행 떠나 보시죠.
이와.
또야 또? 여보, 우린 망했어.
우린 망했어.
<laughs> 이 사십 원.
단수이입니다. 근데 너무 춥습니다. 단수이 여기 꽤 크군요.
음, 많이 크다.
우산도 쓰고 해야겠다.
아, 아니 지금 여행 온 사람들은 폭망이야.
어떡해.
아, 아, 우산.
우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짠.
짠.
삼 일 뒤에 다시 왔습니다. Three days later. <laughs> 영겁의 시간이 지나고 단수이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저번이랑 다르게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네요. 사람들도 그때보다 한 열 배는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날씨가 좋은 건 좋은데 단체 관광객까지 올 필요는 없잖아.
수학여행인 것 같기도 하고 어르신들 여행인 것 같기도 하고.
어. 어르신들 단체 여행이랑 수학여행까지 같이 온 것 같은데?
어.
여기 스타벅스가 있는데 여기서 내리자마자 스타벅스가 있어요. 이쪽 골목으로부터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길로 가면은 좀 되게 심심한 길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입구가 있구나. 요런 게 입구라는 표시 아니야? 보통?
어, 이거?
어, 근데 왜 천장이 없어? 어쨌든 단수이 라오제는 어, 다
상, 상점거리래, 상점거리. 라오제는 모르겠는데 상점거리.
여튼 상점거리 쪽으로 보는 게 낫지. 어디가 라오제 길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기가 라오제인지 저기가 라오제인지.
라오라오 밤밤.
야게 야게.
밤밤 해야 되나?
에헤이. <laughs> 마침 오자마자 작업 중이네요.
냄새 너무 좋아.
우와. Sorry, can I take a video?
어, yeah.
Uh, thank you.
첫 번째 집의 특징은 small 사이즈가 있는 거고,
어, 맞네. 유일하게 small 사이즈를 팔고 있어요. 거의 반 가격에.
여기의 특징은 물결이야.
어, 두 번째 집은 물결무늬. 여기가 원조라는 약간 첩보는 있어. 근데 음, 진짜 원조는 아무도 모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집은 종류가 많아. 뭔가 맛의 종류가 많은 것 같아.
아. 와, 이건 뭔데?
와, 막 뭐가 흘러내려.
이거 타로인가?
그런 것 같은데. 치즈뿐만 아니라 초코, 견과류.
어, 초코도 있구나. 오리지널 치즈, 초콜릿, 더블 치즈, 커피, nuts, 헛, honey, brown sugar, 모찌, 타로.
그리고 이제 하나 남았는데 맞은편 집.
음, 맞은편 원조 본점.
이 집의 특징은 제가 육 년 전에 여기서 사 먹었습니다.
와, 굉장한 특징이네요.
<laughs> 맛있었던 기억은 있지.
근데 맛이 기억이 나요? 사람이 육 년 지나면 리셋된다는
하지만 원조 본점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것은 개뻥이라고 봅니다. 자, 이제 어디서 먹을지 결정을 해야 된다.
내가 보기엔 아직도 풍신한데.
음, 음.
풍신한 데가 저쪽이 제일 풍신했, 어, 어.
첫 번째? 첫 번째 집이 방금 나왔잖아.
응.
가자. 방금 나온 게 최고다. 원조고 나발이고 방금 나온 빵이 최고지.
어, 아직도 커.
여러분, 빵은 방금 나온 겁니다. 고르실 때 참고하세요. 맛은 다 비슷하고 가격도 비슷해요. Large size. Yes. Small을 권해주셨지만 우리는 유튜버답게 큰 걸로 갑니다. 겁나 맛있게 생겼다. Thank you. 谢谢.
예, 예. 와, 와, 신난다.
우와, 샀다. 우와, 송강호도 망해버린 대만 카스테라집. 지금 그냥 먹을 수가 없으니까 우유를 하나 사서 먹어볼게요. 자기는 어느샌가 또 흰머리가 자랐네.
모른 척 해줘.
그래? 두 개 사면은 자꾸 할인해 준다는 게 있어가지고 지금 요거 두 개를 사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 진짜 날씨 좋다. 저기 앉는 자리가 하나 있긴 해.
저쪽에도 하나 있는 것 같고, 사람들 앉아있고.
이쪽도 있고.
이쪽에도 있다. 이쪽으로 가볼까?
그래? 여보, 빵 던지면 안 돼? 우와. 음. 에이, 뭐냐 이 치즈 이거 미쳤다. 우와, 미쳤다.
야,
우와, 우와,
미쳤다.
쩐다잉. 하정우씨, <laughs> 대만 카스테라 한번 먹어주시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그 이영돈 아니야, 이영돈? 이거 망하게 한 사람이잖아.
어.
음.
대만 카스테라 좀 드셔보셨나봐요? 넌 할 수 있다.
맛있군요.
역시 대만 카스테라.
망하면 안 돼.
어, 식용유를 듬뿍 때려 넣어서 얼마나 맛있는데 지금. 갑니다. 음, 입 찢어지는 줄. 와,
나 그걸 세 번이나 했다고.
내 입이 이렇게 작았나?
대만 카스테라는 이렇게 크게 잡고 먹는 거예요.
여러분, 우유, 뭐 우유든 뭐든 없이 먹으면 큰일 납니다. 진짜 목 막혀 죽어요.
죽어요.
음, 우유랑 같이 먹자 우리는.
응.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우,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오늘따라. <laughs>
난 어쩔 수 없는 방송인인가 봐.
이 뭔 개소리야? 배불리 먹었고요. 단수이에 이제 관광지들 한번 들려보려고 하는데 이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에 나왔다는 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 기억 아무것도 안 나잖아.
우리는 분명히 봤는데 이상하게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어. <laughs>
하지만 가면, 가면 다 기억이 나겠죠. 스타벅스가 또 나왔네요. 여보, 돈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이거 뭔가 종이로 만든 피리 같은 느낌이야.
아니, 우리한테 배경음을 지금 깔아주고 계신데 왜 이렇게 웃기냐 여기. 팥빙수 집인가 보네.
팥빙수 맞아. 얼음빙수집이래.
음. 우리의 첫 번째 목적지인 홍마오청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곳은 입장료가 있으니까 패스하는 걸로.
<laughs>
그냥 옆에서 쓱 지나보고 갑시다. 나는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겠으니까 자기가 해줘.
부끄러워? 언덕이 심한 관계로 진리대학교는 포기하겠습니다.
그럼 담강고등학교는요?
남강고등학교도 역시 포기합니다. 남의 학교 뭐 봐서 뭐 하는데. <laughs>
천재야 천재. 내가 이거 오르막길만 했어도 갈라 그랬는데
저기 진리대학 편말도 있어.
힘들어서 안 되겠다. 저희는 이제 파리라는 곳으로 배 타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파리는 우리를 배신하지 않겠지.
그렇지.
근데 진리대학교랑 그런 데는 우리가 배신한 건가?
자들이 배신한 거야. 그렇게 언덕일 줄 알았나 우리가.
그러니까 너무 고바이였어. 그런 데는 갈 수가 없어. 지금 잘못하면 녹아내릴 것 같은 <laughs> 날씨거든. 자, 배를 타고 파리로 가보겠습니다. 출발 안 하고 기다리고 있네요. 우리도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십사 원.
와, 풀방. 谢谢. 힘들게 자리를 주셔가지고 비집고 앉았습니다. 어, 배를 탔습니다.
음.
우리 이제 파리로 가요. 발, 발리로 가나?
발린지 팔인지 빨인지.
파, 파리인지 발리인지 파리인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가 흔들리네.
아, 하늘이 너무 예쁘게 나온다.
오늘 진짜 날씨 좋다. 삼 일 전이랑 심각하게 비교되네. 오른쪽, 오른쪽. 봉다리 들고 파리까지 입성. 여기 왜 이렇게 흐려?
약간 싸늘해.
아까 분명 모자 쓰고 있었잖아. 여기 왜 이렇게 흐리냐? 해가 하나도 없네. 아니 무슨 할머니 오징어를 찾아가기로 했었는데 그냥 배 타고 내리니까 저기 한글이 보여요. 할머니 오징어.
할머니가 한국 분이십니다.
자, 오징어 먹으러 가자.
<laughs> 박명수랑 박나래 있다.
<laughs> 어딨노? 저 있네.
이엑스아이디 한이도 있다.
아하, 이 사람들.
할머니는 안 계시네. 저것도 오징어인데?
이게 다, 이게 다 오징어야?
이것도 오징어, 이것도 오징어인데? 아, 넘버원.
넘버원. 아하.
소자 하나?
몸통 다리. 섞어 가능? Small size 섞어 플리즈. 谢谢.
예.
할머니가 한국분이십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클로즈업으로. 와, 이 마요네즈 어떡하냐?
이 마요네즈 좀 잔인하네.
와, 그래도 묻혀서 줬으니까 먹어야지.
괜찮아. 보는 사람이 느끼하시겠지. 우리만 느끼하진 않아.
<laughs> 음. 음.
근데 너무 느끼해 보여. 우리 장무기님한테 사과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맨날 느끼한 것만 먹어가지고.
아니 저번에 굴튀김이랑 새우튀김이랑 오징어튀김을 어, 튀김 삼합을 먹었다고 뭐라 하셨는데
튀김 삼합. 너무 느끼하다고 하셨어.
어 빨리 사과해라.
느끼해서 죄송합니다.
여기는 원래 안 먹으려고 그랬었는데 아까 줄이 많아가지고 오징어 먹다 보니까 줄이 다 빠졌어요. 그래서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와, 이것은 스총시의 버스 기사님이 주신 <laughs> 그분이 우리를 중독시켰다.
또? 또 났네, 또 났어.
또 났습니다. 또 났어요. 어찌하여 수총수의 버스 기사님은 우리를 또나스에 중독시키셨나.
맛있네. 꽈배기 맛.
유명한 데크길을 걷고 있는 대만 카스테라 봉다리녀. 여보, 그거 우리 언제 다 먹을 수 있냐?
이거 오늘 밤에 먹어야지.
아하, 어디, 어디 카페 가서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저녁이야.
와, 여기 엄청 이쁘다.
여기 사람 있어요.
살려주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
여기는 진짜 콧구멍에 바람 넣기 좋은 것 같아. 엄청 여행 온 느낌이야.
콧구멍에 바람 바람 바람. 빨리 웃어줘야지. 빵 터져줘야지.
드디어 발리 조형물로 왔습니다.
예.
우리가 발리는 못 갔지만 파리는 갔네 그래도. 와, 깜쪽 같은데? 너 지금 뭐하니?
<laughs> 머리를 친 건데.
<laughs> 뭐 오징어 댄스라도 추는 줄 알았네? 우리는 짧은 팔리에 콧구멍에 바람을 집어넣은 다음에 다시 돌아가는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화면이 똑같으니까 돌아가는 화면은 생략한다. 점프!
점?
배에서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어우, 덜덜덜.
저 팔리는 왜 이렇게 추운 건지, 특히 배에서 강바람? 강바람에 진짜 감기 걸린 줄 알았어요. 완전 바들바들 떨면서 넘어왔습니다. 지금 뜨거운 저기 커피 국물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스타벅스로 한번 가볼까요? 와, 스타벅스 view가 끝내주네요. 이렇게까지 좋을 일인가? view가? 스타벅스에서 디캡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와 대만 카스테라 벤티 사이즈.
벤티 사이즈야?
왜 먹어도 먹어도 끝이 나지 않는지 모르겠다.
아까보다 더 많이 남았다. 먹은 거보다.
좆됐구나. <laughs> 진짜 답도 없네 이거. 그냥 small 사이즈로 살걸 괜히 유튜브랍시고 큰 거 샀다가 된통 당하는구만.
점심에도 먹고 간식으로 먹고 저녁에도 먹고.
아니, 배 터지게 먹었는데 왜 이만큼 남은 거죠? 도대체 이게 무슨 일입니까?
반보다 커.
큰일 났네. 되게 이쁜 척 하는데 되게 못생기게 나오는데 어떡하지?
진짜 죽인다. <laughs>
<laughs> 서양탕국 먹는 싱아형. 저희는 오늘 대만 단수이에서 한국에서는 전부 망해버린 대왕 카스테라의 원조를 찾아서 단수이 여행을 떠나왔었습니다. 관광지는 너무 힘들어서 못 가고, 파리는 너무 추워서 안 되겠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놈의 대만 카스테라가 너무 배가 불러요. 겁나 맛있는데 진짜 겁나 배불러. 먹어도 먹어도 끝이 안 나. 원래 우리가 <laughs> 영상을 찍으면은 저녁도 먹고 끝내는 편인데 이건 끝났어요 지금.
응. 저녁이에요, 저녁.
음, 여기서 커피랑 이거 먹으면은 이제 아무것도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냥 집에 가서 자면 돼. 응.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꼭 좀 해주세요. 한 번만요.
꼭이요.
빵이 이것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드릴게요. <laughs>
못 드려. 이거 내가 먹을 거야. <laughs> 단수이 안녕.
안녕.
바이바이. 단수이 이제 언제 만날지 몰라. 와, 이곳은 단수이였습니다.
또르르.